죽은 지 십 년이 지난 아들의 넋을 잊지 못한 한 아버지가 있었다. 매년 제삿날 그는 아들의 사진 앞에서 울며 내가 왜 그렇게 빨리 갔냐고 되뇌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졌고 정신을 차려보니 저승 염라대왕 앞이었다. 염라는 그에게 말했다. 내가 지옥으로 떨어질 죄는 없지만 내가 만날 사람은 있다. 그 순간 아버지 앞에 아들의 혼령이 나타났다. 둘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오열하며 눈물의 재회를 한다. 아버지는 말한다. 미안하다, 아빠가 그날 너를 데리러 가지 않았더라면. 아들은 고개를 젓는다. 아니에요, 아빠. 그날 제가 죽은 건 제 운명이었어요. 염라는 조용히 그들을 바라보다가 입을 연다. 시간이 다 됐다. 너희 중 한 명만 돌아갈 수 있다. 아버지는 망설이지 않고 외친다. 이 아이를 돌려보내주세요. 제 생명 다 가져가도 좋습니다. 눈을 감은 아버지, 그 순간 눈앞이 어두워진다. 그리고 아버지가 눈을 떴다. 병원 침대 위였다. 자신이 깨어났다는 말에 아버지는 놀라고 입원실 티비에서 이런 뉴스가 흘러나온다. 십 년 전 사망한 고등학생 김민우 사망. 원인 번복 당시 함께 있었던 아버지가 보험금을 노린 고의 사고로 밝혀져 충격. 그 순간 병실 한 구석에 염라대왕이 서 있었다. 그리고 한마디를 남긴다. 넌 아직 지옥을 못 끝냈다. 현실이 너의 진짜 형벌이니까.